든든하고 따뜻한 한 끼, 초간단 닭죽 만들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최고의 보양식, 바로 닭죽을 만들어 볼 거예요. 닭백숙 국물로 깊은 맛을 살리고 부드러운 식감까지 완벽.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재료 소개. 주재료, 닭백숙 국물 삼 국자. 기본재료, 밥 한 그릇, 당근 약간 이 두께로 다진 것, 대파 사분의 일 대, 양파 사분의 한 개, 참기름 두 숟가락, 소금 또는 국간장 조금. 인기 키워드 닭죽 만들기, 초간단 보양식, 죽 레시피, 닭백숙, 활용요리, 겨울 보양식, 건강식단, 닭죽 끓이는 법. 스텝 일. 채소 손질하기. 당근과 양파는 이 두께로 잘게 다져주세요. 대파 사분의 일 대도 송송 썰어 준비합니다. 포인트는 모든 재료를 작고 균일하게 썰어야 죽을 끓였을 때 식감이 부드럽고 먹기 좋아진다는 것. 스텝 이. 채소 볶기. 프라이팬에 참기름 한 숟가락을 두르고 다진 당근, 송송 썬 대파, 다진 양파를 넣고 중불에서 살짝 볶아주세요. 채소가 살짝 투명해질 때까지만 볶아주면 충분합니다. 볶은 채소는 따로 덜어 놓아주세요. 볶아서 넣으면 죽의 고소한 풍미가 확 살아나요. 스텝 삼. 닭죽 끓이기 시작. 큰 냄비에 닭백숙 국물 삼 국자를 붓고 밥 한 그릇을 넣어주세요. 센 불에서 국물이 팔팔 끓기 시작할 때까지 끓여줍니다. 팁 닭백숙 국물이 없으면 치킨 스톡이나 육수로 대체해도 좋아요. 스텝 사. 채소 넣기 and 끓이기. 밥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불로 줄이고 아까 볶아놓은 당근, 대파, 양파를 넣어주세요. 죽이 눌어붙지 않도록 주걱이나 숟가락으로 자주 저어주세요. 천천히 저어주면서 밥알이 퍼질 때까지 끓여줍니다. 죽 끓이기의 핵심은 조급함 없이 부드럽게 끓이는 것. 스텝 오. 마지막 간 맞추기. 죽이 걸쭉하게 끓여졌다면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숟가락을 넣고 소금 또는 국간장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참기름을 추가하면 고소한 풍미가 훨씬 진해져요. 간은 입맛에 따라 조절해주세요. 스텝 육. 플레이팅. 완성된 닭죽을 따뜻한 그릇에 담아주세요. 취향에 따라 참깨를 살짝 뿌리거나 김가루를 얹어 먹어도 맛있어요. 따뜻한 닭죽 한 숟갈 떠먹으면 닭육수의 깊은 맛과 부드러운 밥알이 입안에서 스르르 퍼지는 느낌. 피곤할 때, 기운 없을 때 속 편한 한 끼로 최고입니다. 오늘은 간단하지만 영양 가득한 닭죽을 함께 만들어봤어요. 특히 닭백숙 국물로 끓이니까 깊은 맛이 남다르죠. 든든하고 따뜻한 집밥 한 그릇, 닭죽으로 건강 챙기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닭죽 꿀팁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맛있는 레시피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인기 키워드 and 검색어 태그, 해시태그 닭죽, 해시태그 닭백숙 활용요리, 해시태그 건강식단, 해시태그 초간단 보양식, 해시태그 죽만들기, 해시태그 겨울음식, 해시태그 집밥 레시피, 해시태그 부드러운 닭죽.